이에 이날 김준호는 박군 결혼하고 저는 여자친구가 생기고 미우새에 사랑의 물결이 흐른다고 말했다. 그러면서도 그는 김종국과 결혼을 못하는 이유가 있다며 말을 이어갔다. 김준호는 술은 끊어도 운동은 못 끊지 않냐. 근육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며 근육이 일 킬로그램 늘어날 때마다 여자가 일 킬로미터씩 멀어진다고 생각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를 들은 김종국은 말장난하고 있다고 불편해하자 김준호는 아니다. 근육이 부담돼서 여자들이 근처에 오기도 힘들다고 질문했다. 이어 김준호는 나 봐라. 배 나오고 근육이 없으니까 사랑이 다가오지 않냐며 너스레를 떨었다. 이후 그는 여자친구 생기고 싶지 않냐. 나처럼이라며 운동 중독 김종국을 위한 특급 처방을 내리거나 잔소리하는 그에게 이러면 여자친구 못 만든다고 도발했다. 스몰 웨딩을 계획한 미자는 백색 드레스가 아닌 검은 원피스 두 벌을 번갈아 입으며 김태현 앞에서 어떤 게 낫냐고 물었다. 스튜디오의 미자모 전성애는 하얀 드레스를 원했는데 드레스 같이 고르러 가서도 내가 고르는 것마다 아니라고 하더라. 그래서 나중에는 묻지 말라고 했다라고 털어놓았다. 하지만 두 사람은 우리 너무 잘 어울린다라며 시종일관 꽁냥꽁냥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안겼다. 이어 한때 미우새 방송을 통해 미자와 반나절 썸을 타면서 로맨스를 꿈꿨던 지상렬이 방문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며 두 사람의 결혼 비하인드를 물었다. 김태현은 지상렬은 저에게 큐피드다. 미우새와 형이 노총각 하나를 살린 거다라고 밝혔다. 원래 전에 소개팅이 들어왔었는데 서로 거절했었다. 근데 형이 미우새에서 나야. 김태현이야. 라고 한 게 기사가 나니까 그 이후에 밥이나 한번 먹자고 만났다. 그래서 이어진 거다라고 전했다. 김태현은 미자, 지상렬과 유튜브 촬영 도중 나는 내가 땅끝 마을에 있어도 만나러 갔을 거야 라며 거침없는 애정 표현으로 부러움을 안기기도 했다. 과거 제작 발표회장 퇴장 사태를 일으켰던 조영남과 김수미가 이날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만났다. 이 가운데 조영남은 그림 대작 사건과 관련해 그때 사방에서 난리가 났다라고 했고, 김수미는 그때 끝날 줄 알았다. 다시는 숨도 못 쉴 줄 알았다라며 너무 몰리고 있길래 외국 사례를 더 찾아봐서 진중권 교수를 알아서 연락을 해서 이 사례를 읽어보고 글을 쓰시든가 얘기를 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밝혔다. 조영남은 전혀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김수미가 도와준 것이라고 했고, 김수미는 도와준 게 아니라 사실만 말해달라 한 것이라고 밝혔다. 두 사람은 이 자리에서 포옹을 나눴다. 이어 김수미는 말로만 고맙다 하면 뭐하냐라며 부지런히 팔아야 한다. 돈이 없지 않냐고 조언했다.
김수미는 조영남의 그림을 구경하다가 죽기 전에 이 그림을 달라고 하기도 했다. 이후 기타를 배우고 싶다는 김수미를 위해 조영남은 기타를 가져와 처음부터 가르치기 시작했으나 조영남은 손톱이 너무 길다, 소리가 안 날 것 같다, 힘들다라고 했고 김수미는 계속 배우겠다고 한 뒤 조영남, 오빠 장례식장에서 이 노래를 부를 거다, 구경와라라고 말하며 티격태격하는 케미를 선사했다. 이후 조영남은 김수미와의 상민, 김준호를 위해 처음으로 볶음밥 요리를 만들었다. 밥을 먹던 조영남은 저와 수미가 원수인 줄 알지 않나, 프로그램 하다가 싸우고 나왔으니까라며 그게 한국 연예사 최초이자 최후 리얼이었다고 회상했다. 이에 김수미는 그게 원래 몰래 카메라였는데 오빠가 몰랐다라며 그런데 오빠가 갑자기 일어나서 나가니까 나도 화나서 몰카라고 말하는 걸 잊어버리고 타이밍을 놓쳤다고 했다. 이상민과 김준호는 그때 당시에 누가 더 잘못했는지에 대해 논쟁이 일었다고 덧붙였다. 조영남은 그때 나간 게 잘할 일이라고 생각한다며 내 연애 생활에서 그게 가장 자랑스럽다고 했고 김수미는 그게 자랑스럽냐? 자랑스러울 것도 없다고 꼬집었다. 이 가운데 이상민이 당시 상황을 재현을 해보는 게 어떠냐고 하자 김수미는 그렇게 아이디어가 없냐? 그거 다시 떠올리기 싫다며 내 인생에서 지우고 싶은 얘기를 왜 하냐고 화를 내며 자리를 떴다. 모두들 당황한 가운데 가방까지 들고 나간 김수미는 다시 돌아와 몰래카메라더라고 말하며 케이크를 들고 와 내일 모레 생일 아니냐 축하한다고 말했다. 조영남은 잊지 못할 생일이 될 것 같다며 박수를 치기도. 이처럼 제작 발표에서 싸운 일에 대한 비하인드를 밝히며 두 사람이 다시 화해의 포옹까지 나눠 화기애애한 마무리를 그렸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